소고기 먹고 싶으면 찾아오세요. 호수는 복도 끝방입니다. 복도 끝방. 방에 와. 문 잠겨 있을 거야. 어... 어, 이거 진짜 왔네? 잠시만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왜 왔어?
소고기 먹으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
이거 왜 왔어, 이거?
소고기 먹으러 왔습니다.
지금 안 사줄 건데?
안녕하세요. 소고기 먹을게요. 안녕.
얘 빨리 욕해줘요. 나 내일 얘랑 시합해야 돼.
저 소고기 맛있게 먹고 인증샷 올릴게요. 알았죠, 여러분?
고기 먹고 싶으면 찾아오세요, 방으로. <laughs>
많이 보시네. 그럼 저희는 이제 비즈니스 끝. <laughs> 갈게요.